이게 뭘까요?
어딨어?
음.
나도 그래서. 나도 그래서 나도 이거 하자.
정답. 사 번. 오 번? 사 번? 사 번? 오 번?
세연이는?
사 번.
<laughs> 너는 씨 언니가 <laughs> 가는 대로 무조건 따라가는 거야?
사 번.
너 그거야 그거 그거? 그 G G 그 레, 레밍인가 뭔가 그 앞에 따라가면 그 자리에 따라가는 거.
사 번?
답은 사 번이면 아주 좋은 겠지만 사 번.
오 번? 선생님 오늘 약간 페이크를 많이 쓰시네요.
<laughs> 어.
시작하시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니요. <laughs>
<laughs> 어. 이거 좀 어려워 이거. 음.
지금 몇 시에 끝나요?
뭐?
세 시.
아, 그래요? 그럼 이거 좀 천천히.
뭐?
아니지. 그냥 빨리 하고 빨리 끝내.
왜, 왜, 뭐? 왜?
아니에요.
이거 하고 사십 분 더 해야지.
예. 아, 쌤 진짜 그것 좀
아, 절대 안 돼요, 선생님. 저 집중력이 한계에 달했다고요.
<laughs> 어? 어, 분위기 아주 좋구만. 어?
안 돼요.
삼십구 번 하고 안 끝내주면 잘게요.
잘 자, 난 영상 찍을게.
이거 뒤에는 안 하는 거죠?
<laughs> 어, 뒤에 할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
아,
그,
그러면 다음에 사십 번이랑 같이 하면 되겠네요.
아 사십일, 사십이 한다는 거죠. 사십삼 번은 안 하나 그러면.
어, 그 긴 건 안 하고.
아, 그러면은 사십 번 하고 사십일, 사십이 하면 되겠다.
다음에 그거 하면 되죠? 맞다. 오늘은 삼십 분만 시작하시죠.
사십구 번 하면 되겠다.
아우, 다리 저렸어.
<clears throat> 아, 자, 아, 이거는 어떻게 사 번으로 했어?
지금 말해도 되나요?
어,
노하우로 <laughs> 풀었는데 여기 약간 the sound 에 teach에 the sound가 있는데 이 위에는 다 the sound가 안 나오거든요?
어, 어. 이거?
네.
어.
근데 바로 밑에 바로 the sound waves가 나오길래
여기 바로 <laughs>
여기에?
사 번 뒤에 <laughs> 네, 나는 사운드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 사 번으로 갔어요.
<laughs> 그래, 아주 아주 그 촉이 좋구만. 어? <clears throat> 자, 그래. 이거 살짝 어 그래요. 과학적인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자, 해봐. 이거.
그거는 민다.
어, 어,
너를 <laughs> 그,
어. 그것은 너무나 너를
그 각각의
아 너희 너희 각자를 어, <clears throat> 어 여기서 포커스는 아 초점이에요.
각자를 집중 가까이.
초점. 음. 어, 너희 각각을 어, 어떤 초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기 이제 가깝게. <clears throat> 자, 근데 여기 포커스가 뭔지 모르니까 여기 동격으로 써. 자, 어, 특별한 어떤 점, 뭐 지점.
그 특별한 포인트.
음.
너의 목소리의 소리가
<clears throat> 자, at which 어, 너의 목소리의 소리가
그 집중될 때,
어, 뭔가 이제 그 여기서는 어 맞아, 집중돼. 집중되는.
집중되는.
<clears throat> 음. 자, as it reflects. <clears throat>
그것은 반사한다,
어, 그것이 반사.
반영한다, 반사한다.
어,
그
된다.
반사, 여기서는 반사될 때, 말 때, 어,
반사될 때.
그 passageway.
<clears throat> 어, passageway.
문자?
Passage가 뭐야?
비밀번호?
그건 패스워드고. <laughs> Passage가 뜻이 뭐 이런 글, 지문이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그런 뜻도 있어. 그 지나가는 거 해서 통로. <clears throat> 거기다가 좀 적어놔. Passage 하면은 통로라는 것도 있고 글이라는 뜻도 있고, 글, 지문, 많이 뭔가 흐름 이런 거. 어. 해봐.
그 글의
아니 아니, 통로라니까.
통로에 아 통로에 굴곡진 벽 벽과 천장.
정신 안 차릴래? 어. 굴곡진 벽과 천장 어, 에서 반사가 될 때.
반사될 때.
<clears throat> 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것이 이렇게 반사. 그래서 그것이 뭐야?
사운드.
그렇지. <clears throat> 이 소리가 어. 그러니까는 그 소리가 그 통로의 어떤 굴곡진 <clears throat> 어, 벽이나 어떤 천장 이런 게 있는데 거기서 반사가 될 때 그 소리, 목소리 소리가 뭔가 이렇게 집중되는 이라는 거야. 그 소리가 집중되는 특별한 어떤 지점인 초점 근처, <clears throat> 그런 초점 어, 근처로 너희 각각을 이렇게 모아준다. 널 거기로 놓게 된다. <clears throat> 라는 거야. 음. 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음.
<clears throat> 그래요. 자, 어, 자, 이게 그런 내용이야. 이게 이렇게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있는 공간인데, <laughs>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떤 사람이 여기서 어떤 사람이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를 한대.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어, 이렇게 이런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누구한테 더 잘 들리냐 이거야. 당연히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잘 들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네.
근데 그게 아니래. 여기 멀리 있는 사람한테 훨씬 더 잘 들린대. 이 소리가 요렇게 가서 요렇게 반사가 된대. 이런 둥근 형에서. 어, 그래서 이렇게 멀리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조용하게 조용하게 얘기를 해도 분명하게 선명하게 들리는 뭐 그런 구조, 뭐 그런 뭐 그런 걸 나타내고 있대요. 어. <clears throat> 자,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운데 여기 있죠. 이거 요거를 지금 그 여기서 말하는 포커스라고 하는 거야. 여기가 초점이에요. 초점. 초점. 음. 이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너희 각각을 이제 초점 근처로 하게 하는데 여기에서 너의 목소리 소리가 집중이 되는 거. 그게 저 뭐냐 이 curved 뭔가 굴곡진 돼서 반사돼서 이렇게. 오케이? 음.
그 속삭이는 사진들?
자, 아, 아, 어, 그런 갤러리를 이제 그거라고 하지. 화랑이라고 하죠. 화랑. 음. 속삭이는 아 회랑 회랑 회랑. 아, 속삭이는 회랑. 아, 회랑. 어.
회랑들은 어, 상당히 놀랄 만한
아, 시, 아, 실제로 속삭이는 회랑이라는 게 <clears throat> 있어요. 어. 자, 속삭이는 회랑은 자, 상당한 상당히 놀라운
음향의 공간들이다.
어, 음향 음향 공간이다. 아,
발견된.
그치. 발견되는.
그, 어, 숨쉬는
숨 쉬는 게 어디 있어? Beneath? <laughs> 그는 breathe가 이래. <laughs> 야!
베니스.
Beneath.
비니.
Beneath가 뭐야? Beneath 말고. Beneath는 바로 아래라는.
음,
바로 아래.
그 커튼, 그 돔.
Certain이거든.
아, 사이튼. 커튼 뭐지?
Curtain 씨유고.
아, <laughs> 죄송. 확실히.
어떤 특정한 어, 특정한 <clears throat> 돔 또는
아, 특정. 돔. 굴곡진 천장.
굴곡진 천장, 이게 돔이 그거지? 그러한 천장 바로 밑에서 발견되는 이런 굴곡진 이런 데지. 그런 바로 밑에 발견되는 아주 놀라운 음향적인 공간이다. 이게 바로 Whispering Galleries.
네.
네. 근데 이, 이게 whisper가 이제 속삭여도 들린 거, 갤러리인 것은 여기에 보통 돔 이런 데 뭐가 있어? 그림이 그려져 있지. 무슨 성당, 그지? 뭐 그러면은 음, 그래서 이렇게. 자,
그 유명한 것은 위치되어
어, 유명한 하나는 유명한 이, 이 이거는 어, 속삭이는 회랑은 위치되어 있다.
는 위치되어 있다. 자, 밖에 잘 알려진 레스토랑.
어뭐 밖에. 아, 어,
뉴욕 도시 그랜드 센트럴 스테이션.
어,
네, 잘 알려진 레스토랑 밖에 있다.
아, 그치? 어, Grand Central Station <clears throat> 있는 어. 자, 뭐 거기에 있대요. 어. 자, 그다음
는 즐거운 장소이다.
그래서 이제 재미있는 장소이다.
그 하루를 보낼 만한
자, take a date. 데이트를 할. <clears throat> 데이트 하기에 재밌는 장소래.
좋은 장소다.
데이터에. 자, 그 다음.
그,
<clears throat> 너, 어, 너희 커플들, 그 둘은,
너희, 너희들, 커플들, 둘은 교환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어,
그 로맨틱한 단어를,
도매특한 말들을, 어, 어, 너희들이,
말들을. 네가 그 너희들이 사, 네, 사십 feet, 사십 피트
어,
떨어진 그리고 분리된 그 바쁜 아 바쁜 통로에 의해 분리된.
떨어져 있고, 어, <clears throat> 자, 어, 그치. 뭔가 혼잡한 통로에 의해서 어, 너희들이 분리가 돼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는 여기 이제 이게 지하철역이래. 지하철역인데 어, 지하철역은 당연히 사람들이 막 그 하겠지. 어, 혼잡해. <clears throat> 그래서 너희 둘이가 이렇게 떨어져 있다는 거야, 지금. 떨어져 있고, 어, 그리고 어, forty feet apart. 자, 되어 있대. 그러면 사십 피트가 어느 정도 될까? 자, 요거는 좀 알아두면 좋아. One foot 있죠. 단위에서. 자, 이건 발 하나지? 발 하나는 보통 이제 백인들이 발이 크니까 삼십 센티미터. 뭐 이렇게 한대. 그래서 one foot 삼십이니까 어, 여기다 곱하기 사십 하니까 십이 미터네.
음.
십이 미터면은 꽤 좀 있는 거지. 자, 요렇게 떨어져 있는 동안에 어, 너희 둘은 어, 어떤 되게 로맨틱한 말을 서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데다. 어, 십이 미터 떨어져 있는데 말이 잘 들린다는 거야.
음.
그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너는 들을 것이다.
어, 어.
어, 그 깔끔하게 명료하게
<clears throat> 명료하게. 어, 명확하게. 어.
each other는 서로.
그치? 서로를, 서로가 하는 말 들을 명료하게.
그러나 그
어. Passers-by.
통행자
지나가는 사람들, 행인들.
지나가는 사람 행인들은 듣지 않을 것이다.
<clears throat> 어. 어, won't hear a thing you're saying.
너 말하는 마, 단어들.
너희들이 말하는 말을 일도 듣지 못할 거라는 거야.
어,
어. 그치? 왜? 왜? 나는 여기 속삭이고 있거든. 사랑해. 이런 거. 근데 그 걔는 잘 들리는 거야. 왜? 이 지점이 있으니까.
오케이.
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뭐지?
야,
To produce냐?
To produce요.
아, 그래.
네. 이러한 효과를 생산함 위해서 그 커플들은 해야 한다.
그 위에서 위에서 <clears throat> 어, 어, 어,
아, 서 있어야 한다. 어, diagonal.
diagonally
대각선으로?
여기
아, 그렇네.
대각선.
At 대각선으로 반대 모퉁이
반대.
음.
<clears throat> 그 공간에 어, 여기 서 있어야 한다. 뭐뭐 하면서
그 벽에 직면하면서.
벽을 바라보면서 어, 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있어야 돼.
어.
어, 그 다음에 사 번이었나?
네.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 번이 그렇게 하면은 that puts you to uh, near 자, 그 초점 근처로 하고 이 초점은 이런 것이다.
음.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다음 어, 뭐 보통 음.
평범하게 보통 그 소리의 음파는
그렇지. 음파는 아, 아니 잠깐만. 음파인데 이거지.
네가 생산 여행에 생산 아
아니 이렇게. 네가 만드는 음파는 travel한다.
여행한다.
어, 보통은 우리가 만든 이 음파 있죠, 소리. 어, 그거는 뭐 어떻게?
모든 경로를 방향으로.
모든 방향으로. 지금 말하는 게 모든 방향으로 퍼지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Bounce.
bounce off, 반사되는.
음,
튕겨져 나온다는 거야.
벽.
<clears throat> 그 벽을 벽을 이렇게 튕겨.
음. 다른 시각 시간과 장소.
어, 다른 시간과 어, 공간. 네. 그러니까 막 분산이 된다는 거지. <clears throat> 뭐뭐 하면서.
그래.
스크램블 뭐야? 우리 뭐 달걀 할 때 scramble egg, egg scramble 뭐야?
에이에스
막 섞은 거지. 막 섞으면서 <clears throat> 섞어.
섞으면서.
그들을
섞으면서. 어. 그것들을 여기서 them은 뭐야? 뭘 섞어?
그 소리들 아 음파를
음파. 그렇지. 어, 음파가 막 섞이는 거야. 근데 so that 너무나 많이 섞어버려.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것 음파는 <clears throat> 들을 수 없어.
드, 들을 수 없다.
자, 뭐 할 때? 어.
그들이 귀에 도착했을 때, 청취자의 귀에 도착했을 때, 사십
그렇지. 듣, 듣는 사람이 귀에 도착할 때
사십 피트 떨어진 거리에서.
<clears throat> 어, 사십 피트 떨어져 있는 청취자의 귀에 도착할 때는 어, 들리지 않는다는 거지. 맞습니까? <clears throat> 내가 얘기하는 게 저기 십이 미터 떨어진 사람한테는 들리지 않는다는 거야. 왜? 분산되니까.
음.
그치? 어. 근데 이게 막 너무 섞이니까. 그러면 어때? 지하철에서 당연히 들려 안 들려? 안 들리겠지.
근데
<clears throat> 자,
그러나 네가 그 초점에서 속삭였을 때
그러나 어, 그렇지. 초점에서 그러나 속삭였을 때는
그 반사된 그 파장은 모두 도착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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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동시에 다른 사람의 초점으로.
동시에 the other focus 반대 다른 초점으로 <clears throat> 같은 시간에 딱 이렇게 이렇게.
그러므로 강화하면서 서로
그러므로 강화하면서 서로를 여기서 서로가 뭐야?
그리고 그 초점들 음파들
음파지. 어. 음파를 서로 강화시키는 그 음파가 강화되는 거지. 그 하나의 초점으로 모인다는 거지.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뭐 하면서 너의 말이 들리게끔 허락하면서.
허락하면서
와우. 오늘 집중력 잘합니다요.
오늘 완벽한 집중력이었어.
인정.
아.
혜주 아주 잘 듣, 계속 수업을 집중을 잘한 것 같네.
오늘 끝까지 집중 잘했죠, 선생님.
야, 근데 너무 일찍 끝났어.
아니 일찍이라뇨 선생님.
괜찮아요.
선생님 한 시간 반이 지금 육 분밖에 안 남았어요.
야, 그래도 세 시는 세 시는 넘어야.
네, 괜찮아요.
아, 저 세 시에 나가요.
야, 니들은 괜찮아도 안 돼.
저희 엄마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안 돼.
진짜예요!
선생님 멘토쌤 십오 분 수업하는 거 말해도 엄마 웃어요 그냥.
쇼 뭐라고?
십오 분 수업하는 거 말해도 엄마 그냥 웃는데.
<laughs> 아니,
그리고 오늘 저희는 수업만 했잖아요.
저희 엄마 일찍 끝나면 좋아해요.
야!
진짜입니다. 왜냐, 제가 밥을 못 먹었기 때문이죠.
그거는
이거 풀어요?
와, 야, 어이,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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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아줌마, <laughs> 아이, 아가씨들, 어이.
아 이거 좀 입으려고. 아 지갑을 안 뺐네.
뭘 할까요?
그 잠깐만. 자, 내가 그럴 줄 알고 세 개 뽑아놨다.
감사합니다.
역시!
에이, 에이.
역시!
선생님 짱.
어. 어, 너희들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야. 다음 주 월요일 날이 어, 자, 잠깐 좀 까야겠다. 잠깐만.
다음 주 월요일날? 몇 시지?
다음 주 월요일 날.
아, 열두 시 반에 열었네.